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6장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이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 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장 1절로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장 1절로 4절 말씀은 구약성경 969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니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베푸신 은혜와 평안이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제 경칩이 지났습니다. 경칩은 이제 잠자던 겨울잠 자던 겨울이가 깨어난다는 그런 그 절기 아닙니까? 이제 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고, 코끝에 와닿는 그 바람 기운이 그렇게 차지 않고 그야말로 아, 봄이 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망울이 점점 이제 분명해지고 곧 터지기 일보 직전 같습니다. 그때 우리 좋은 계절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이들 것이라 하셨고요. 그 다음에 1절 보니까 예루살렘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구약에서 말씀은 다바르 됐습니다. 다바르 말씀이다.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고 말씀하고, 창세기 1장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면 뭔가 이루어지고 그대로 되었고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그대로 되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졌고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엄청난 은혜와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 다바르에는 사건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하시면 일이 생깁니다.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생명처럼 굳게 붙들고 살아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분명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그대로 되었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해와 하늘에는 궁창에는 해와 달과 별이 있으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고, 또 새가 있으라 그대로 되었습니다. 바다에는 물고기 있으라 그대로 되었고요. 땅에는 심에는 채소와 과일이 있으라 그대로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씀은 1.1획도 변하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그래서 신구약 성경 66권 1189장 그 모든 말씀이 다 이루어졌는데 아직 한 가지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이 점점 이루어져 갈 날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그날이 주님의 재림입니다. 주님의 재림은 믿는 자에게는 영광스러운 구원의 날이요, 하나님 만난 날이요, 아버지 품에 들어간 날이지만 불신자들에게는 이 땅에서 심판받아 저 무서운 지옥, 불려문 뜨거운 지옥에서 세세토록 고통당할 무서운 지옥에 떨어지는 심판날입니다. 그리고 그날입니다.
자, 그날 마지막 날입니다. 2절 보시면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이들 것이라. 말일에, 중요한 말이죠. 말일은 문자적으로 날들의 마지막에란 뜻이고요. 종말론적으로 사용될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날 마지막에로 히브리서 1장 2절에 번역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율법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날은 메시아의 날로 봅니다. 다시 말해서 메시아의 날, 주님 오실 날. 주님 오실 날입니까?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서부터 재림까지는 신약시대로 봅니다. 신약시대 끝에 주님이 재림하시잖아요. 마지막 날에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오신 그리스도, 그분께서 태어나신 날부터 신약시대 마지막까지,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를 마지막 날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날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날과 끝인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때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는 하늘과 땅, 천국과 지옥 엄청난 차이 있을진데 우리 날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의 전에 이른다. 여호와의 전은 시온을 가리킵니다. 시온산, 예루살렘을 가리키죠. 그래서 산들은 그 높은 산과 위험해서 신들은 신이 거주하는 산은 신이 거주하는 곳이다. 높은 산에 아침에 안개가 쫙 껴있으면 아주 위험스럽고 장엄하게 보이잖아요. 때는 두렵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거룩한 신이 거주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시온산 그럼 예루살렘 그렇게 높냐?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전혀 높지 않습니다. 자그마한 언덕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말하기를 바산의 산들이 낮고 하찮은 하나님의 산을 내려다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종말에는 보통 때는 시온산이 이렇게 낮습니다. 조그만 언덕에 불과하죠. 그러나 종말에는 모든 것이 극적으로 변화됩니다. 그날에 시온은 가장 높아질 것이요 그 영광 앞에서 다른 모든 산들은 평지나 다름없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 14장 10절에 맞을 말씀되죠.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높은 산이 평지가 될 것입니다. 시온산이 우뚝 서는 들 것입니다. 그래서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모여든다는 말은 문자적으로 흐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옛날 범죄의 절정달했던 바벨탑에서 각처로 분산됐습니다. 홍수 이후에 창세기 11장 오면 사람들이 각처로 우리 흩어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자. 홍수 심판에서 너무 크게 사람들이 당하고 죽었으니까 우리 이제 그 홍수 심판 피하기 위해서 흩어지자. 흩어져서 다시 하나님 또 하늘이 두려우니까 우리 하늘 꼭대기 올라가자. 그래서 높은 탑을 쌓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하늘로 올라가자. 그래서 심판 면하자. 그런 뜻으로 높은 탑을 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 보시고 조치를 하셨는데요. 각자 언어를 다르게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람은 한국말, 미국 사람은 영어, 그 다음에 스페인 사람은 스페인어, 말 다르게 하잖아요. 각자 어딜 가, 아프리카 가봐도 여러 보면 민족의 그 오지 험지에서도 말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이 다릅니다. 그래서 통하지 않습니다. 같은 흑인 피부가 다른 사람이어도 같은 지방에 살다도 민족이 다르면 언어가 달라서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제 언어를 통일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번역해서 그들에게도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다 번역되고 번역된 날 주님이 오신다는 이야기가 합니다. 그래서 바벨탑 사건 때문에 언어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언어가 달라지니까 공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가령 꼭대기에서 이제 뭐를 올려 그런데 그 말이 내려 하면 내려서 사고 나잖아요. 큰 도래 같은 어떤 물건을 오르고 내리는데 서로 언어가 혼잡되어 버리니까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공사 진척되지 않습니다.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바벨탑, 하나님께서 언어를 다르게 했습니다. 인간에 내린 큰 저주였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2장에서 각 지방에서 모여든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모여서 기도 예배하다가 언어가 같았습니다. 그것이 방언입니다. 그래서 언어가 바벨탑 이후로 흩어진 언어가 사도행전 2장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날에 다시 시온산으로 물밀듯이 몰려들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류의 범죄와 구원의 역사는 바벨탑에서 시온산으로, From the Babel to the Sion 이란 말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시온산에 하나님의 세운 구원의 높이를 상징한다면 바벨탑은 인간의 세운 죄악의 높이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인류의 멸망과 구원은, 죄와 구원은 바벨에서 시온으로 요약됩니다. 그것이 우리 이사야서 1장에 이렇게 모여들 것입니다. 만방의 그리로 모여들 것입니다. 말세는 만방 예루살렘을 통해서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받게 된다는 것이죠. 자, 3절 보시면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래서 예루살렘에 메시아가 태어나신 예루살렘 교회로 모이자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다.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고 야곱의 하나님 전에 오르면 하나님께서 그의 길, 메시아의 길을 가르칠 것입니다. 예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구원받으니까 말세에 맞습니까? 여호와 산에 오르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일러서 우리의 그 길, 메시아가 주신 길, 하나님 만나는 길, 구원의 길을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5절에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예수 외에 준 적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구원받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산, 야곱의 하나님 메시아의 산, 메시아 시온산, 거기서 나온 메시아를 통해서만 구원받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거예요. 율법이 시온, 예루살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태어나셨거든요. 예루살렘에 성장하셨거든요. 예루살렘 하나님 성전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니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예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전쟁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칼을 쳐서 보습 농사를 가는 그 쟁기를 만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창을 쳐서 낫을 만들어 이 땅에 평화와 그리고 은혜를 줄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렇게 살면서 예수님의 내 안에, 우리의 가정 안에, 교회 안에, 여러분 직장 안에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믿고 사모한 자에게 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세상 끝날까지 보혜사 성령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날마다 시간마다 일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의 평강이 임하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오직 우리 한 분뿐인 구원자십니다. 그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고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기 울릉도 산이라고 그러는데요. 한 청년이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가 꼭 바벨탑처럼 쌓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바벨탑처럼 그 돌이 쌓였는데 바벨탑 같은 사진을 보면서 이 사진을 택했습니다. 우리는 바벨탑이 아니라 시온산에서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셔서 날마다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시며 오직 메시아 되신 구세주로 오신 예수를 통해서만 구원받는 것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복된 길로, 승리의 길로, 주님이 기뻐하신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